야마하 기타 입문 풀세트 완벽 분석. F310부터 PAC112J까지 초보자를 위한 친절한 리뷰. 5위입니다. 야마하 기타 F310. 풍성한 사은품과 함께 멋진 연주를 시작하세요. 공식 대리점에서 믿고 구매하는 기회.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야마하 기타로 멋진 연주를 시작하세요. 풍성한 사은품과 함께 아름다운 음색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야마하 기타로 꿈을 펼쳐보세요. 정품 일렉 기타를 20% 할인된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멋진 연주를 시작할 기회입니다. 2위입니다. 야마하 기타 F310P 패키지로 멋진 음악 시작하세요. 훌륭한 사운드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꿈을 펼쳐보세요. 1위입니다. 야마하 기타로 음악을 시작하세요. 입문자에게 안성맞춤인 퍼시피카 기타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멋진 연주를 향한 설레는